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Morning Glory 10월 11일 금요일 말씀 묵상 오늘의 큐티스트 중등부 교사 김강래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묵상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2절입니다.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어느 심리학자가 사람들에게 분홍 코끼리 그림을 보여주고 앞으로 한동안 이 코끼리 생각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간 시간이 지난 후 조사하니까 거의 모든 사람이 분홍 코끼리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코끼리 생각을 안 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그 생각을 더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분홍 코끼리 생각을 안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그 방법을 물었더니 코끼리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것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푸른 바다, 넓은 하늘 같은 것을요. 한동안 소년원에 있는 청소년들과 함께 예배드리며 멘토 사역을 했습니다. 청소년기에 죄를 지으면 소년원에서 6개월에서 2년을 지내게 됩니다. 가족, 친구도 못 만나고 많은 자유를 구속당하고 스마트폰도 없이 그곳에서 갇혀서 지내게 됩니다. 청소년기에 그 생활이 많이 힘들고 또 자신의 인생에 큰 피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나간 지 한두 달 만에 또 죄를 짓고 다시 소년원에 들어오는 아이들을 여러 명 봤어요. 죄를 짓지 않겠다는 생각과 처벌의 두려움이 완전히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을 갖게 된 아이들은 많은 변화와 성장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 아이들은 이제 죄에 대한 생각이 아닌 아름답고 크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들을 변화하고 승리하게 합니다. 쌤은 30대 중반까지 게임을 좋아하고 빠져서 살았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떤 때는 밤새워 게임을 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에 오랜 세월 지금까지 한 번도 게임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신기해요. 예수님을 믿은 후 게임이 재밌다는 생각이 안 들고 하고 싶지도 않았어요. 대신 저의 마음과 생각은 더 크고 아름답고 좋으신 예수님과 성경 말씀으로 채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자극하는 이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기는 방법은 더 크고 좋으신 하나님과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성령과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령과 말씀을 멀리할 때 범죄하고 그 아들도 비슷한 죄를 짓게 됩니다. 요한복음 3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을 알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아침 Morning Glory 말씀 묵상을 하고 주일에 예배드리며 또 학교에서도 기도 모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 안에 계속 거하게 되면 나중에 성령과 말씀으로 성장하고 변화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유혹들이 있지만 모든 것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과 복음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채워주시고 주님의 새로운 세대로 성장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매일 아침 Morning Glory 말씀 묵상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풍성하게 채우며 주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성장하는 우리는 MZ 세대입니다.
놀라운 사랑 죄와 사망을 물리치셨네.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온 땅 흔드는 주님의 위엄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해. 영광의 주님 만왕의 왕 예수. 놀라우신 은혜 완전하신 사랑 나의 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 생명을 주시고 자유케 하셨네. 예수 행하신 모든 일 찬양해. 모든 문제를.